하면 되겠는데? 나 되겠는데? 아이고.
안녕. 안녕, 미키마우스. 서우잖아. 서우.
동부산하고도 좀 틀리지, 훈련 받는 게.
너 이미
시끄럽지 되게 로운아.
재밌겠다.
아, 야, 너 안 탈 거야? 저 누나 타는 거 봐봐. 되게 잘 탄다니까. 되게 귀엽게 생겼어. 아, 니네 아이스크림. 그 이모 거는?
나도 피.
이모 거는 안 사왔어?
여기요.
야, 야. <laughs> 맞다. 서우랑 제인이 거는?
이거 먹을 사람!
어?
누나는 아까 먹었어요.
먹었어?
뭐야? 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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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억지로 뺏어가는 거 보세요. 와, 인성. 인성 그래. 아.
현준이 형 듣는 척도 안 한다, 야. 그게 뭔데?
저요, 그럼 호텔 앞에 편의점이.
저 초콜릿이요.
아, 초콜릿이래. 맛있어? 이따가 승현아, 딸기, 너도 딸기로? 이따가 이모가 사다 올게. 네 형아 거 다 뺏어 먹고. 맛있어. 얼마큼 맛있어? 그만큼? 그럼 서우 거는 안 사올게. 그만큼 맛있어? 그래서 아까 안 사야겠다.
엄마 나빠. 어이, 누나가 동생을 때려 어쩌려는 거야. 맞아, 폭력은 안 돼. 폭력은 안 되는 거야.
어떤 게 더 맛있어?
동생을 때릴 수 있어.
두 개 다?
그걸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묶어줄까?
맛있게 먹어. 냠냠냠냠냠냠냠. 우유 사올걸. 그 생각을 못했네, 엄마가. 우유 사올걸 그랬어. 엄마 우유 사다 줄까?
안 돼. 물어봐. 눈치판!
흥치풍. 형아 표정 봤어, 서우야?
응.
난 진짜 너보다 나.
뭐래?
너보단 나.
<laughs> 뭐라 했는데?
그럼 방금 소리 나는데.
우리 방금 꼈어.
얘 현준이가 바뀌었어.
얘 방금. 내
서우야, 네 보드 위에 앉아. 니네
너 등에 이거 뭐야 근데?
여기 더럽다, 서우야, 제인아.
빵이야?
아까 백스미스 할 때.
와. 아까 백스미스 와 백스미스 얼마나 실패했길래 그렇게
멋있던데.
그러니까 한번 실패했길래가 아니라 아니야 실패했길래 아니야? 안 내준다 안 내준다 나
아니 이렇게 준비하고 있던 건데.
아, 오케이. 보지 않나?
그냥 가위바위보 내서 진사하지?
안 넘어진다, 가위바위보. 안 넘어진다, 가위. 둘이 둘이.
맛있게 먹어.
저게 뭐야?
야, 니 나랑 거. 안 내면 나가 이거.
뭐야?
너?
가위바위보.
내가 인 뗀 거야. 안 내면 나가 이거.
어.
야, 혜우야, 누가 그렇게 헬멧을 때리래?
제 머리요.
어?
맞아요.
아니, 장난치도 때리는 건 안 돼.
네. 아, 그냥 나갔어. 왜 이겨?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둘이 안 냈어. 내 도진 나가. 한 개만.
얘는 몇 살이에요? 여기 흰티.
하율이.
어, 하율이야. 이름이 하율이야.
하율아, 너 4학년이지?
네. 아니야, 너 내면 남 내면 가위바위보.
4학년.
아니야.
그만.
하율아, 너 왜 여기 있어?
맛있어.
너 9시까지 kickflip to fakie 하기로 했잖아. 빨리 가, 빨리 일로 와, 너.
아, 저 못 다쳤어요.
일로 와, 빨리. 목 다쳤는데 잘 움직이네, 빨리 와. 일로 와, 빨리.
아, 먹어. 지금 목이 안 좋아.
그럼 오늘 그만 타고 집에 가. 못 다쳤으니까.
고기는 못.
어? 유나야, 너 자꾸 거짓말 한대.
아, 진짜요.
뭐를 뭐를 뭐를.
저 콤비야 목 박았어요.
야, 지금 잘 돌아가는데 뭐?
아,
아, 저 발 때문에 끈적끈적해.
<laughs> 하연아, 얘 왜 이렇게 말 안 들어?
아, 나 진짜 박았잖아. 나 얘 박긴 했어요. 그게 넘어져가지고 물었어요.
근데 지금 목 엄청 잘 돌아가는데?
아, 지금 목이 아픈데.
<laughs>
얘 바뀌었어. 아, 그래, 그럼 다시.
안 넘어진다, 가위바위보.
지훈아, 여기 턱에 묻었어.
아, 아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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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따라와.
왜? 나 먹고 있었어.
너 그거 다 먹어야 돼, 어차피.
자, 보자.
야, 나 이거 콧줄 터진 것 같아. 안 내면 진다.
5시, 5시 40분에,
그래서 너 맞아.
둘이 해, 둘이 해.
5시 40분에 다시 3층 모일 거야.
서우야.
아, 야, 여기.
그 전에 뭐 좀 먹자.
나오라고. 아, 비키라고. 아, 여기.
서우야, 너 왜 이렇게 표정 심각해?
아, 그냥 여기. 아, 그냥 여기. 아, 여기.
저,
야, 다 먹었어.
여기.
한쪽 잡아, 한쪽 잡아.
얘 왜 다 먹었어?
잠깐만, 좀만 이거, 아, 이거 잡지 마라.
다 먹었어. 다 먹었어. 야, 너 계속 먹어.
핏줄 터치는 거 내가 한번 해봐달라.
짜증나네.
마지막으로 생긴 사람이 인재입니다.
너 머리 뿌린다. 자.
싫다고.
오.
이거 괴롭혀요. 괴롭혀요.
거기 위험해, 거기, 거기.
뭐야, 새우 근데 기다려.
와우.
집에 가요? 집에 가요?
어? 화장실 가는데?
화장실 저쪽인데요? 아니 저쪽도 있는데요?
응, 응, 서우는 서우 타. 오.
이제 그만 그만 그만. 그러면 나 백사이드
오.
백사이드.
오. 오. 어?
괜찮아?
자, 얘들아 이상한 표정 한 번씩만 지어보자. 하나, 둘, 셋. 오, 좋아, 좋아.
제인아, 마스크 좀 내려봐.
맞네. 제인아 마스크 벗어 벗어.
자, 예쁜 표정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자, 소리 지르고 하나, 둘, 셋.
됐어, 가 이제.